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G.킹덤. 오늘 여러분들 컨텐츠 오늘은 무엇이냐? 그 마추기 아이오 있잖아요. 거기서 뭐가 또 새로운 게 생겼다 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오십 문제. 자, 이거는 구글 번역기로 돌린 제목 보고 게임 맞추기입니다. 전쟁터? 전쟁터가 뭐지? 더블유에요? 뭐? 아, 배틀그라운드. <laughs> 와, 이거는 잠깐만, 세이버를 이길? 윈 세이버. 윈드 세이버? 이긴다. 위닝. 위닝 세이버. 위닝 일레븐인가? 아닌데? 아, 비트 세이버. 차량 절도. 차량 절도? 지티에이? 맞네. 그랜드 티프트 오토 지티에이네. 아, 이거는 좀비 프로젝트잖아요. 맞나? 어, 아, 맞다. 좀보이드. 프로젝트 좀보이드. 잠깐만, 낮에 죽은? 뭐야, 낮에 죽어? 낮, 모닝? 앨런 웨이크? 아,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 아, 오, 신기하네. 수평선. 야, 이건 진짜 모르겠다. 수평선은 감 자체가 안 잡혀요. 호라이즌. 아, 흩어진? 이것도 뭐야? 아, 스트레이. 스트레이, 흩어진. 인정, 인정, 인정. 니 네 명을 죽게 놔뒀어. 레프트 포 데드. 레프트 포 데드. 그렇지. 전쟁의 세계 선박 월드 오브 워십.
반감기. 반감기? 반을 감아? Rewind? 아, 하프라이프. 음, 이건 데스티니 가디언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 둠? 둠이 뜻이 저거라고? 이건 데드셀이다. 그렇지, 데드셀. 용처럼, 용과 같이. Like 야쿠자. 용과 같이지. 어, Like a Dragon 에잇. 기하학 대시. 아, 이거 들어봤는데, 기하학 대시 제가 들어봤거든요. 뭐더라? 기하학 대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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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메이즈 러너인가? 아닌데? 무슨 러너인데? 지오메트리 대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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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치명적인 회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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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단어가 뭐더라? 플러그인 아이엔씨인데? 전염병 주식회사. 근데 전염병 주식회사? 리썰 컴퍼니. 암살자 신, 신조. 어쌔신 크리드. 그렇지. 친구, 세계? Friend world? World friend? 뭐지? 드프. Palworld. Pal이 친구구나. 어, 두 개가 필요해? I need two? 두 개가 필요해? Two please? 모르겠는데? It takes two! 아, 아, 이거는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전투고양이? War cat? Cat war? Cat war. 냥코 대전쟁! 이건 돌릴 필요가 없잖아, 씨. 다키스트 던전.
혈통의 몰라. 블러드본. 어, 너무 익힌? 웰던? 오버쿡드. 아, 맞아. 가을. 얘들아. 뭐야? 폴가이즈. 아, 폴가이즈가 폴, 겨울이, 가을이잖아요. 가을, 얘들아! 가을, 다이버 더 데이브, 데이브 더 다이브죠. 데이브 더 다이버. 오케이. 인정. 원신. 괴물 사냥꾼. 헌터? 몬스터 헌터. 그렇지. 우리 가운데. Middle of Us? 최근에 했던 거다. 어몽어스구나. 레프트. 사랑 배달? 러브 딜리버리. 뱀파이어 서바이벌. 뱀파이어 서바이벌. 악마가 올 수도 있다. 디아블로인가? 데빌 메이 크라이. 아, 맞네. 슈퍼핫. 이건 안 해봤는데 알고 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스타트밸리. 스타듀 밸리. 데드 스페이스. 대인공포증? 몰라. 아, 파스모포비아. 오케이. 백팩 히어로. 백팩 히어로. 맞네? 노? 그린? 아, 러스트. 오래 지속되는 시험.
롱타임 테스트? 몰라, 이건 모르겠는데요. 아웃라스트 트라이얼. 용기 있는 브레이브. 발로란트. 아, 도. 아, 포탈. 기갑코어 아머드 코어다. 임무의 부름. 임무. 콜 오브 듀티다. 이 나올라나? 이가 제일 유명했었는데. 모던 워페어가 나오네요. 저는 콜 오브 듀티 제일 처음 접한 게 투였기 때문에, 그쵸, 투가 제일 생각이 날 수밖에 없죠. 마석? 이거 블러드본 아니야 이게? 반격 투 몰라. 카운터 스트라이크. 생물학적 위협. 바이 바이오톨로지? 바이오 하자드. 저 양귀비 노는 시간? 이게 뭐야? 파피 플레이 타임. 어두운 영혼. 다크소울. 점액 목장주. 뭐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아, 슬라임 레인츠 런처, 랜처인가 런처인가. 와, 오십 개 중에 열아홉 개 맞췄네요. 와, 충격과 공포인데? 근데 재밌다. 어. 이거 게임 관련해서 또 뭐 있나? 게임으로 한번 검색해볼까요? 음, 음, 노래 듣고 맞추. 어, 게임 캐릭터 성별 맞추기? 그러면은 이걸로, 이거 한번 해봅시다. 게임 캐릭터는 쉽지. 예? 여자. 나, 남자라고요? 남자네. 응, 응, 남자. 저, 일단, 여자 같은데 남자겠지.
아, 생긴 게 여자 같은데 남잔가? 남자. 아, 여자 맞네. 다행이다. 여기 무조건 여자지. 여기는 여자야. 어, 여기는 저. 우와, 미쳤다. 단간론파 얘가 여자였다고? 남자였다고? 누가 봐도 여자같이 생겼잖아. 남자야. 원신. 얘 여자 아니었나? 남자였나? 여자로 알고 있는데? 남잔가? 남자. 와, 미쳤다. 아, 여기는 느낌이 왔다. 여자다. 이거는. 아니, 뭐 여자인데 남자 같은 애들만 모아놓은 거야? 여자. 그래, 누가 봐도 남자 같은 생긴 거 여자로 가자. 얘는 여자 맞았던 것 같은데? 목소리도? 어. 얘 남자였냐 여자였냐? 여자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스우 남자였구나. 저 여긴 또 누구야? 남자? 에이씨, 몰라. 그렇지. 아, 여긴 여자 맞아. 응. 아츠이 치시오. 아, 이게 걔구나. 나루호도 셀렉션이 아니라 오도로키 셀렉션. 육, 오 편 오 다시 삼 법정 학교에 나온 친구죠. 얘는 여자입니다. 어, 남자. 그렇지. 바스트가 여자같이 생겼는데? 음, 여자로 가봅시다. 그렇지. 에이, 누가 봐도 남자다. 그렇지. 어. 에이지 십팔 오 세, 닝, 오. 여자같이 생겼죠? 그럼 남자야. 아, 이미 여기 지금 성별 메일이라고 돼 있네. 이걸 가리셨어야지, 제작자분이. 얘 여자 아니었냐? 제가 알기로 얘 여자를 알고 있는데.
<laughs> 다행이다. 어, 좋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짧게 그냥. 자, 오늘 마추기 아이오 또 간단하게 두 가지 한번 즐겨봤는데요. 재밌었고, 어, 또 다른 재밌는 게임 있다면은, 게임이나 컨텐츠가 있다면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빠바이!